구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입니다.
<laughs>
네, 뻔뻔한 도시이야기 이 화 두 번째. <laughs> 오늘은 선생님 술 얘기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맞습니다. 술은 인류의 역사하고 같이 해왔고요.
네.
어, 인류의 역사는 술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또 술의 역사는 과학의 역사이기도 하고요. 또 세계사 속에서 술은 우리 인류하고 항상 가까이 있었고 도시 이름을 딴 술 이름도 많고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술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행하면 관광지 아주 좋잖아요.
네.
그러면은 눈도 호강을 해야 되고 아, 입도 호강을 해야 돼요.
네.
아, 눈은 이미 호강을 했어요. 먹는 게 없으면 안 되겠죠. 먹는 것 중에서도 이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알코올.
알코올.
알코올 하면 그렇고 맥주, 술, 술 좋습니다. 술인데 모나코의 모나코 천구백삼십오라고 하는 맥주가 있습니다. 꼭 그거를 마셔야 돼요. 몬테카를로 언덕 위에서 그 카페가 있어요. 모나코는 참고로 프랑스하고 굉장히 밀접한 나라예요. 프랑스 제일 끝에 있고 프랑스가 외교, 국방 이런 건 다 해줘요. 그래서 프랑스의 수도가 어디죠?
파리.
파리죠. 네. 파리의 이름을 따서 만든 카페 이름인데 카페 드 파리.
파리.
오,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이백 불. 오. 그러면 제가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이것도 백 불이 달려 있습니다. 백 불이. 네. 인류에게 처음 소개된 술은 자, 와인이다, 위스키다, 막걸리다, 맥주다. 요 네 가지 중에 왜 맥주일까요?
맥주. 맥주가 세계적으로 많이, 유럽에서도 많이 마시고.
땡!
아니에요?
절반만 맞았습니다. 맥주를 맞췄어요. 네. 인류에게 처음 소개된 것은 맥주예요. 유럽 사람들의 주 식량이 뭘까요?
빵.
빵! 어, 또 맞췄어요. 백 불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빵을 먹기 시작하면서부터 빵을 어디다 놔뒀는데 거기 물이 떨어졌어요. 비가 와서.
네.
그래서 그 고여있던 데에 보니까 이렇게 발효가 돼서 냄새도 좀 좋고 마셔보니까 맛도 좀 있고 취해요. 그게 뭐다?
맥주.
맥주. 네.
음.
그래서 빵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빵의 음료, 밀, 보리.
아, 네. 밀, 보리.
네.
음.
이거에서부터 시작한 게 맥주입니다. 그러면 맥주는 그럼 인류에게 처음 소개된 술이네요. 자, 그러면 맥주하고 와인의 인류에게 소개된 시기가 몇 년 정도 차이가 났을까요? 제가 보기를 드리겠습니다. 천 년, 이천 년, 이천오백 년. 자, 세 개 중에 하나.
제가 얘기를 드렸죠? 천년, 이천 년, 갑자기 이천오백 년.
이천오백 년.
그렇죠. 오, 또 맞추셨어요. 제가 오늘 몇 개 안 가졌는데 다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천오백 년 차이예요. 아, 동비 씨, 혹시 세계사 배우셨어요?
네. 네, 어렸을 때 배웠는데 사실 많이 까먹었어요. <laughs>
혹시 하무라비 법전 아세요?
아, 아, 들어.
바빌로니아의 네. 유명한 하무라비 법전. 하무라비 법전이 열 개의 조항들이 있어요. 그 중에 세 개의 조항이 뭐에 관한 내용이다? 맥주에 관한 조항이 세 개가 있어요.
세 개나.
하무라비 법전은 기원전 이천이백오십오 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 옛날에도 법조항에 이런 게 있어요. 상한 맥주를 판 주인은 그 상한 맥주를 죽을 때까지 마시게 한다.
아.
아. 그 상한 음식을 만든 분한테 중국 김치든 아니면 뭐 상한 음식이든 파는 분한테 죽을 때까지 그 음식을 마시게 한다고 하면 누가 감히 음식으로 장난을 하겠어요.
네, 그쵸.
네. 여하튼 그 조항이 하나 있어요. 그 내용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뜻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거기서 나온 거구나.
네, 아주 무서운 거죠. 네. 두 번째, 맥주 파는 사람한테 돈을 빌리면 꼭 갚아야 된다.
아.
왜냐하면 그 당시에 맥주가 굉장히 귀한 음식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돈을 많이 빌려갔는데 안 갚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법전에 그렇게 나와 있고요. 또 하나는 그 하무라비 법전의 세 번째 맥주에 관한 이야기는 여성인 수녀들께는 맥주를 팔지 말아라. 맥주가 그 당시에는 아주 독한 술이어서 위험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음.
하무라비 법전 이제 좀 이해하겠죠?
아, 네네.
세계사가 갑자기 새로워졌잖아요.
네, 몰랐어요.
네, 그러면 맥주 좋아하시죠? 어떤 맥주 좋아하세요?
네, 좋아요. 저는 그냥 카스.
카스. 아, 제가 카스 회사에 있었습니다. 아, 카스 회사 부사장님을 했었고요. 자, 그러면 아주 자연스럽게 맥주는 보통 몇 도일까요?
오,
비가 하늘에서
오 도.
오 도다. 오, 또 맞추셨어요. 오, 오 도에. 맥주는 알코올 도수가 오 도 내외예요. 네. 일 도 차이가 얼마나 크냐면, 아, 우리 혹시 폭탄주 한번 마셔본 적 있어요?
예, 있죠.
폭탄주는 뭐하고 뭐를 넣죠?
맥주랑 소주랑.
네, 그렇게 보통은 넣죠.
네.
어, 소주가 몇 도인지 아세요? 대충?
네.
네, 몇 도?
십칠 도?
십칠 도. 땡! 맞았습니다.
<laughs>
이십오 도에서부터 어, 요즘은 십삼 도까지 있으니까 십칠 도면 딱 중간이니까.
아, 아.
제가 왜 도수를 얘기하느냐면 사실은 유럽에 가면 도수에 따라서 값이 달라요.
네. 아,
도수가 높은 술은 비싸요. 어, 그래서 유럽에서는 맥주가 쌉니다.
비싸고.
아, 도수가 낮기 때문에.
아, 도수가 낮고.
그 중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중국에 대표하는 술이 뭐죠?
칭따오.
칭따오, 아니. <laughs> 중국 전통술 칭따오 좋아요. 어, 칭따오 제일 많이, 오, 칭따오 좋은 술이에요.
알아요.
뭐죠?
짜장면하고 먹는
빼갈, 꼬량주 이렇게 얘기하죠. 중국 사람들이 지금 제일 많이 마시는 술이 빠이주를 제일 많이 마신다? 아니면 다른 술을 제일 많이 마신다?
빠이주를 많이 마실 것 같거든요.
네. 땡!
근데 아니 근데 물어보셔가지고 아닐 것 같았어요.
그럼 뭐 어떤 싼 맥주.
맥주, 싼 맥주.
그렇습니다. 오, 박수 한번 쳐드리세요. 야, 싼 맥주. 네, 맥주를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마십니다. 인구가 많기 때문에.
아.
혹시 러시아 알죠?
네.
아주 추운 나라잖아요.
네네네.
추운 나라에서 대표적인 술이 뭔가요? 아주 독한 술. 하얀 무색. 음. 보자로 보드카.
보드카.
아, 또 맞추셨어요. 어, 보드카죠. 그러면 그 추운 나라에 사는 러시아 사람들은 보드카를 제일 많이 마실까요? 아니면 다른 술을 더 많이 마실까요? 혹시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보드카 아니다.
아, 아니다. <laughs> 그럼 뭐를 제일 많이 마실까요?
또 맥주인가요?
또 맥주죠. 진짜 이제 빨려들기 시작했어요. 예. 왜냐하면 이 보드카가 비쌉니다.
아,
러시아에서는 보드카가 너무 비싸서 한 해에 한 오천 명에서 칠천 명이 가짜 보드카를 마시다가 돌아가셔요.
가짜 보드카요?
아, 화학물질로 <laughs> 만들어서 보드카를 만들다가 그 잘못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돌아가시기도 하죠.
아,
예, 너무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만큼 비싸요.
아 그만큼 비싸구나.
그래서 맥주를 많이 마셔서 아, 당연히 취하죠. 예, 그래서 싼 맥주를 많이 마신다.
음,
퀴즈 하나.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맥주 소비량이 제일 높아요. 네. 그런데 전 세계에서 딱 한 나라만 맥주 말고 다른 거 소비가 많은 나라가 있어요. 이 유일한 나라예요. 모나코하고 관계되는 나라예요.
모나코요?
네, 모나코가 어디에?
프랑스.
프랑스에 있죠. 프랑스의 대표적인 술?
와인 아닌가?
프랑스. 그렇죠. 와인. 딩동댕. 아, 그렇습니다.
아, 거, 거기만 와인을.
아. 맥주도 많이 마시는데 프랑스는 국주예요. 나라의 산업에 꽤 많은 분야를 와인 산업이 굉장히 큰 나라예요.
아,
그래서 거기는 의무는 아니지만 도시인의 모든 식생활에 식사할 때 와인을 마십니다.
아, 아, 좋다.
네.
프랑스 와인.
뭐 유명한 곳 있죠? 네.
음.
그런데 좀 갔다 오세요. 가실 때 도시 이야기에서 나왔던 맥주와 와인 이야기, 그거 생각하시면 프랑스를 방문해도 좋을 겁니다. 이제 제가 퀴즈를 많이 냈으니까 저도 돈을 좀 가져오기 위해서 네, 퀴즈를 좀 내주세요.
아. <laughs>
저, 제가 너무 많이 나갔기 때문에 <laughs> 제가 맞추면 돌려주십시오. <laughs>
아, 저는 아까 전에 맥주 말고 딴 걸 다 많이 마신다고 해가지고 한국인가 했어요.
네. 아, 한국.
소주 좋아하니까.
네, 소주. 네. 네. 아, 그것도 맞는데요. 전 세계에서 제일 모든 사람들이 제일 많이 판매되는 것은 소주입니다.
아, 또 제일 많이 판매되는 게 소주예요?
네. 특히 한국에서 대부분 판매를 해요.
아, 아, 아 그죠.
그러면 소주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하시죠.
소주는 음. 우리나라 술이죠?
네, 당연히 아닙니다. <laughs> 어느 나라 술일까요?
<laughs> 아, 아니에요? 소주가 우리나라 진로.
네, 진로.
<laughs> 참이슬, 그 다음에 처음처럼 린, 어, 좋은 데이도 있고 나쁜 데이는 없어요. 다 좋은 데이고요. <laughs> 소주 만드는데 며칠 걸릴 것 같아요? 오 일 걸린다. 십 일 걸린다. 이십 일 걸린다.
십 일.
십 일. 땡! 오 일 이내입니다.
오 일.
그러면 맥주는 며칠 걸릴까요? 오 일, 십 일, 이십 일, 삼십 일.
한 소주보단 오래 걸릴 것 같고, 그러니까 한 일주일이면
일주일. 아, 또 땡입니다. 아, 땡 할 때마다 하나씩 주세요, 저한테. 여하튼 맥주는요, 그거보다는 오래 걸려요. 십오 일에서 이십 일 겁니다.
좀 숙성을 시켜야 되는 거죠.
네. 왜냐하면 두 번 숙성을 해야 돼요. 네. 처음에 들어가서 보리하고 어, 맥주보리라고 하는 게 들어가서 이제 어, 식혜 만들 때 한, 한 번 이렇게 담금하고 두 번째 담금하고 세 번째 이제, 이제 식혀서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 생맥주라고 하는 거 있죠. 생맥주는 바로 그 두 번 발효 끝나고 나온 놈을 생맥주라고 해요. 거기에서 처리 한번 해서 오래 갈 수 있도록 해서 처리하는 거 저온 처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파스퇴르 우유 알죠?
네.
그 파스퇴르가 이 술 산업에는 굉장히 큰 역할을 했어요. 저온 발효를 할 수 있도록 처리를 해서 오래 갈 수 있게 했어요. 막걸리 있죠? 네. 우리나라 전통술 막걸리. 아, 아까 소주는 어느 나라에서 왔다? 몽골에서 왔어요. 네. 안동 소주 아세요?
안동 소주 알죠?
아주 유명해요. 소주는 두 가지 방법. 네. 물을 타서 네. 하는 놈이 있었죠? 두 번째, 요때 만들었던 것은 쌀로 만들었어요.
쌀로요?
네. 그래서 발효를 시켰어요. 식혜 만드는 거하고 똑같아요. 음. 그런데 거기에 누룩이라는 걸 넣기도 하고, 우리 영어로 하면 이스트예요. 음. 이렇게 하얀색 가루를 넣으면 빨리 발효되게끔 음. 효모라고 하는 건데, 이 효모가 빵 구울 때도 있잖아요. 그걸 해서 거기서 이렇게 나오는데 한번 보세요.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리느냐면 큰 가마솥 있죠. 여기에다가 그렇게 만들었던 걸 넣어서 밑에서 장작불을 떼요. 그러면 솥뚜껑을 거꾸로 매달면 거기에서 밑에다가 그릇을 놓고 이제 장작을 떼요. 그러면 솥에 가운데 큰 그릇을 넣으면 여기서 이제 증기가 발생하죠. 그럼 솥뚜껑이 거꾸로 돼 있죠. 네, 거꾸로 돼 있는데 방울방울 맺히죠. 그 맺히는 게 손잡이를 통해서 이렇게 쭉 내려오죠. 그러면 손잡이에서 모아져서 떨어져서 거기 안에 있는 용기 안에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하루 종일 때도 그릇 하나 나올까 말까잖아요. 네. 그런데 군인들을 먹여야 되잖아요. 음. 많은 사람들을 먹여야 돼요. 그럼 여기저기 솥을 갖다 놓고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해요, 그럼?
그래서 안동 소주가 비쌉니다.
아.
<laughs> 지금도 그렇게 해서 만듭니다. 네.
아.
그 방법은 조금 다르지만 좀 더 그 현대식으로 만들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만들기 때문에 안동 소주가 고급 술이고 그 다음에 몸에도 좋습니다. 네. 그런데 재미있는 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그러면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 여기 시청자 여러분들, 회사에서 자기 상사나 아니면 사장님한테 꾸중 들었어. 그러면 꾸중 들으면 친구한테 뭐라고 해요? 야, 나가서 비도 오고 꿀꿀하니까 뭐 한잔 하자?
무슨 술? 소주 한 잔 하자죠. 아, 소주는 화가 났을 때, 기분 나빴을 때, 우울할 때 그때 마시는 건 독주예요. 소주.
음.
그런데 아, 승진을 했어. 아, 입학을 했어. 야, 우리 맥주 한 잔 하자. 아, 회식하러 가는 것은 다 기분 좋아서 가는 건 뭐다?
아. 맥주.
맥주입니다. 아, 맥주는 축제하고 관계가 있어요. 네, 모든 영화에 나와서 이렇게 촥 마시는 것은 축제. 그러면 축제하면 또 유명한 축제 있죠? 독일에? 시월 달에 하는 옥토버 페스트라는 게 있어요. 네. 전 세계에 관광객이 수도 없이 들어와요. 어, 옥토버 페스트.
독일 맥주.
독일 맥주. 네. 맥주의 본고장이 어디다? 독일이죠.
독일.
네. 아, 혹시 체코라는 나라 아세요?
프라하, 체코.
네, 프라하, 체코. 체코가 더 오래된 거 모르시죠? 맥주에.
독일인 줄 알았어요.
독일인 줄 알았죠. 그것 때문에 분쟁이 많았어요. 맥주는 여기 독일, 체코, 요 북방 유럽, 북유럽에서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보리하고 호프가 여기에서 많이 나는 거예요. 차가운 기온에서.
아.
그래서 독일, 체코가 맥주의 본고장이라고 했고, 바빌로니아, 그 다음에 이집트, 여기 맥주 만드는 방법이 나오거든요. 다 요, 요, 요 선위에서 북유럽 밑에서 이렇게 만들었죠. 네. 그러면 맥주는 이집트에 피라미드 있죠. 거기에 뭐 만드는 모양이 있어요. 술 만드는 모양. 음. 그 술 만드는 모양이 어떤 술을, 자, 위스키다, 와인이다, 맥주다. 세 가지 중에 어떤 거?
맥주겠죠.
아, 왜요?
지금 계속 맥주.
말려들고 있습니다. 점점 말려들고. 다 맥주예요. 그 이집트에 있는 그 모양대로 맥주를 만들었는데 아주 진한 맥주예요. 그 맥주를 마시면 취하는 정도가 아니라 배가 불러요. 혹시 라거하고 에일이라는 맥주 아세요? 콜라 좋아하세요? 청량음료? 아, 콜라는 라거. 혹시 막걸리 아시죠? 막걸리 걸쭉하게. 그거는 에일이에요. 아, 그럼 분명하죠? 에일은 걸쭉한 거야. 어. 향도 있고 냄새도 나고 그 다음에 주로 과일이나 이런 걸로 만들어요.
아, 과일 향도 나는 게 에일.
네. 네. 라거는 전부 모든 재료가 보리만 들어가요. 맥주 보리만. 차이가 알겠죠? 그러면 네. 지금 마시는 모든 맥주는 대부분이 라거 맥주예요. 어, 우리가 지금 마시는 맥주들 대부분은 라거 맥주예요. 이제 세계사에서 술의 역사가 세계사하고 관계되는 건데 중세시대에 이렇게 했잖아요. 중세와 근대의 차이는 술의 역사에서 또 큰 변화가 생겨요.
아, 그래요 또?
네. 이제 원래는 중세에는 교황이 셌어요. 그런데 근세는 왕권이 세지잖아요. 음. 이제 왕권이 이제 그 종교에서 이렇게 가져왔어요. 권한은 가져왔는데 보니까 여기는 군대도 있고 돈이 많아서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뭐를 왕이 가져오냐면 요 주세권이라고 하는 주세권을 가져옵니다.
아, 또 거기에 또 술이.
예, 술이. 예. 이게 권력의 핵심입니다.
아.
왜냐하면 그 당시에 돈의 많은 부분이 이 술을 만드는데, 와인과 맥주를 만드는데, 중세 유럽의 권력 교체는 요 술을 누가 가져오는 그 권한에 있었던 거죠.
아. 그만큼 사람들이 또 술을 좋아하니까 또.
그러면 네. 축제, 힘들 때, 뭐 또 희로애락, 어, 국가적인 잔치 이럴 때 다 하죠. 네, 그래서 권력이 이쪽으로 오는 거죠. 그러면 혹시 어, 결혼 아직 안 하셨죠? 네, 결혼하면 우리 허니문이라고 해요. 네, 결혼해서 이렇게 여행 가는 걸 허니문이라고 하는데, 허니문의 기원이 언제 시작됐을까요? 자, 원시시대 아주 쉬워요. 중세시대, 근대, 현대. 언제 시작했을까요? 힌트는 방금 전에 제가 아 방금 전에
현대. 아, 그, 아, 중세에서 근대?
네, 네, 땡!
근대로 넘어갈 때.
백불 주십시오. <laughs> 중세시대죠. 예. 왜 그랬냐면 중세시대에 그 결혼을 하면, 우리나라도 결혼을 하면 사위가 오면 귀한 손님이라고 해서 씨암탉을 잡죠. 예, 뭐 그런 관례가 있었는데 유럽에서도 어, 사위가 오면 어, 맥주를 내줬어요. 그 맥주를 달달하다라고 해서 영어로 honey beer. 아, honey beer.
야.
아, 또 맞추셨어요. Honey beer.
그냥 막 드신.
아, 대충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잘 맞추셨어요. 허니 비어입니다. 그런데 허니 비어를 마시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사실은 허니 비어는 독해요. 독하니까 어, 사위가 술이 좀 취해요. 그리고 자기 딸이 예뻐 보여요. 어, 그래서 허니문은 그 허니 비어를 마시는 기간을 허니문 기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 그 처갓집에 와서 맛있는 허니 비어를 마시면서 우리 딸한테 잘해줘라. 그래서 애들을 많이 낳아라. 뭐 이렇게 해서 honey beer, 허니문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아, 하니비어 거기에 그런 일화가 숨겨져 있었구나.
예. 그렇죠. 결혼하시면 꼭 허니 비어를 준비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또 하나 재밌는 이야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모든 나라에서 주세. 우리 저 술을 좀 마시죠? 네, 술을 마시면 거기에 주세, 어, 술에 붙은 세금은 얼마나 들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천 원이다. 맥주 한 병에 천 원. 거기에 세금은 얼마나 낼 것 같아요?
그걸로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음. 자, 그러면 힌트. 자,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래도 음. 삼십 퍼센트 너무 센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땡! <laughs> 아, 백 불 주세요.
아, 삼십 퍼센트, 아, 삼십 퍼센트구나.
아니요, 땡! 또 주세요. <laughs> 야, 또 틀리면 칠십 퍼센트 또 땡!
칠십, 칠십 퍼센트. <laughs> 그럼, 아, 그럼 뭐예요?
<laughs> 그럼 남은 거 하나 있죠. 오십 퍼센트 남았잖아요. 아, 이거 한 번에 삼백 불 있었어요.
반. 보기에 오십 퍼센트가 없어가지고. 아, 있어요?
십, 삼십, 오십, 칠십 이렇게 했거든요.
아.
예.
그걸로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음. 자, 그러면 힌트. 자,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딱 오십 퍼센트, 예, 오십 퍼센트를 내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맥주 마시고 소주 마시고 그러시면 굉장히 국가의 재정을 튼튼하게 한다. 자부심을 가지면 돼요. 예.
많이 마시면 세금을 많이 내니까.
많이 내는 거예요. 예. 아주 좋은 거죠. 음. 그러면 막걸리는 몇 프로 낼까요?
막걸리도 많이 마시면은
음. 몇 프로를 낼까요? 도수가 낮아요. <laughs> 그래서 걔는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네. 삼십 퍼센트 좋습니다. 아, 삼십 퍼센트. 예. 막걸리 와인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 소주는 오, 맥주는 오십 퍼센트.
예. 소주와, 소주하고 맥주는 오십 퍼센트. 예. 전통주는 좀 싸게 해준 겁니다. 예. 그래서 막걸리, 전통주는 다 과일주 이런 거는 다 삼십 퍼센트를 내게 돼 있고.
네, 오늘 술 이야기 잘 들어봤는데요. 아, 술 이야기 하니까 술 먹고 싶어졌어요.
그렇죠. 예.
<laughs> 네, 끝나고 이따가 술 먹어야겠어요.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술 이야기 속에서 세계사도 생각해봤고 또 도시 이야기도 생각해봤고, 여러분들 술은 잘 마시면 아주 좋지만 너무 마시면 안 되고요. 그렇지만 오래 마실수록 건강에 좋을 수 있으니까 또 축제 있을 때 좀 마시고 좋은 일들이 코로나 시대에 더 많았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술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눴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네.